안녕하세요, 미싱이야기입니다. 이번에 찍을 영상은 가정용 사절 기능이 있는 모델을 씀에 있어서 첫 시작 지점 밑실이 엉킨다는 부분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자 촬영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촬영에 윗실은 브라운 컬러의 윗실을 쓰고 밑실은 검정 컬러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컬러가 다르게 설정한 이유는 과연 원단 밑에 엉킨 실이 어떤 실인지 구분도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그 차이점도 보여드리기 위해서 브라운, 블랙 실로 준비하였습니다. 설명드리기에 앞서 다양한 형태의 첫 시작 지점 모양을 준비해 봤는데요. 보통 이렇게 된 실들이 있죠. 이렇게 처리가 된 게 밑실이 엉킨다라고 표현을 하실 겁니다. 실제로 보면 브라운 컬러의 실이 밑에 같이 좀 지저분하게 박혀 있는 건데요. 이런 형태, 보다 더 깔끔한 형태, 좀 더, 좀 더, 이거보단 덜하지만 좀 더 약간 엉켜있는 듯한 느낌의 형태들이 다양하게 존재하는데, 이런 부분들이 다 윗실이 밑에서 어떻게 좀 지저분하게 형성이 되느냐, 이런 차이인데요. 이런 것들은 모두 다 재봉을 시작할 때 윗실을 어떻게 놓고 뭐 어떤 방식으로 시작을 했느냐에 따라서 나오는 결과물이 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안감으로 후면을 뭐 가린다 한다면 이렇게 지저분하더라도 상관없겠죠. 박음질이 틀어지지 않는 이상은 상관은 없겠지만 밑에 원단 밑에 박음질도 중요하다라면 보다 더 깔끔하게 나오길 희망하실 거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한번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절 기능이 있는 가정용 모델의 경우 테스트로 일단 박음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끝나는 지점에서 가위 버튼을 눌러서 사절, 이렇게 사절을 하게 되면 원단 아랫부분, 그러니까 침판 밑부분에서 커팅이 이루어지게 되고, 노루발 들고 원단을 제거하게 되면 윗실은 이만큼의 잔사 길이가 확보가 되고, 밑실은 침판 아래에 숨어있기 때문에 보이질 않습니다. 침판 아래 부분에서 커팅이 됐기 때문에 잔사가 여기 남게 되고, 어, 어떻게 보면 사절 기능이 없는 모델보다 잔사 길이가 짧습니다. 밑실의 잔사 길이가 짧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밑실을 끌어올리려 해도 정말 요만큼, 요만큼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잔사가 짧게 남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사절 기능이 있는 미싱스토리 레인보우 오로라 모델 뿐만 아니라 타사 모델마저도 사절은 이렇게 됩니다. 밑실이 짧게 남게 됩니다. 그래서 사절 기능이 있어서 오히려 많이 엉킨다, 뭐 이런 게 공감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한번 어떻게 시작하냐에 따라 달라진다고 말씀드렸죠. 그 차이점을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내가 손이 덜 갈수록, 한마디로 편하게 할수록 결과물은 비례한다. 편할수록 원단 아래 스타트 지점의 되박음질, 밑면의 모양은 비례한다 라는 뜻입니다. 편할수록 좀 더 지저분해질 수 있다 라고 판단하셔도 되는 건데요. 편한 순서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절이 됐죠? 한번 다시 한번 사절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순수하게 이렇게 사절한 상태에서 제일 편한 순서대로 시작할 건데, 첫 번째, 다시 원단 놓고 남아있는 윗실의 잔사는 노루발 사이로 빼서 원단 노루발 사이로 윗실을 정확히 위치시켜 주시고, 노루발 내려서 이 윗실을 밟고 시작하게 한다. 이게 제일 편한 방법. 어떻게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되박음질 해주고 쭉 마무리도 되박음질하고 사절. 이렇게 눌렀을 때 원단 위는 내가 밟아놓은 양만큼 잔사가 남습니다. 이 부분 쪽가이즈, 아랫부분, 아랫부분 보시면 검정실로만 이루어져 있죠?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남습니다. 뭔가 아주 깔끔하다라는 표현으로는 어렵겠죠. 보면 밑실의 잔사가 같이 좀 박힌 겁니다. 뭐 이걸 굳이 쪼가리질로 해결하고자 한다면 하겠죠. 이 정도의 퀄리티가 나오게 되고, 두 번째 방법 똑같습니다. 사절한 상태고 밑실은 짧게 남았겠죠. 이 상태에서 노루발이 윗실을 밟아주게끔 해주시고 바늘 up down 버튼 눌러서 바늘을 아래로 꽂아놓은 상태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시작. 대박음질 해주고 사절. 앞서 첫 번째와 같이 출발하지만 바늘을 내려놓고 시작했습니다. 내려놓고 시작했을 때 이렇게 남습니다. 밑실 꼬임이, 밑실에 남은 양 꼬임이 보다 더 해결 가능한 범주로 남게 됩니다. 쪼가일로 잘라주고 이렇게 한다면 어떻습니까? 얘보다는 좀 더 음, 깔끔하죠. 이렇게 나오게 되고, 세 번째는 사절 기능을 쓰지 않는 겁니다. 예, 한마디로 사절 없는 모델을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어떻게 하냐? 일단 테스트 박음질로 박음질 마무리 시키고 쭉 뽑습니다. 뽑고 커팅. 그러면 밑실이 더 길게 남죠. 아까 사절보다 거의 뭐 육 센티미터가량 더 길게 좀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항상 윗실을 노루발이 밟고 시작하는 건 동일하고요. 이 상태에서 시작. 하나, 둘, 셋. 대박음질 해주고 이렇게 하게 되면 위에 남는 건 동일하고 아래 보면 밑실을 많이 확보해 놨기 때문에, 그리고 뒤편으로 같이 밟아줬기 때문에 딱 쪼가리질 하기 편하게끔 남습니다. 그러면 제일 이상적인 아랫면 모양이 나오, 나오게 되죠.
이렇게 내가 좀 편하게 하느냐, 좀 더 정성을 들이느냐의 차이로 밑에 부분의 결과물이 다르게 나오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난 사절을 쓰고 싶다 한다면 이렇게 캐스트로 사절을 하고 밑실을 끌어올려주면 요만큼 남죠? 올라오죠? 이 상태를 길게 확보한 다음에 내가 꼭 사절을 안 한 것 같이 이렇게 만들어주고 시작. 이렇게 한다면 같은 결과물이 나오죠. 이렇게 손이, 내 손이 좀 더 가면 갈수록 결과물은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작업성에 따라서 스타트 지점의 이 밑에 부분이 중요하다 하면 이렇게 정성을 들이시면 되는 거고, 안감으로 가린다 하면 사절 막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타트 지점에 윗실이 많이 지저분하게 같이 박히는 경우는 뭐냐면 이 윗실을 노루발이 밟고 시작하게 했는지 안 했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하셨다. 한마디로 노루발이 안 밟고 시작하면 이 잔사가 밑으로 다 끌려가게 됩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끌려 들어갔죠? 그 많던 이렇게 밑에 다 박음질 되는 겁니다. 이게 밑실이 엉켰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실은 윗실이 엉켰다라고 표현하는 게 정확하겠지만요. 이렇게 된다. 하지만 풀리진 않습니다. 그래서 작업성에 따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퀼트 쪽에서는 밑에 부분을 상당히 중요시하죠. 지금 저는 테스트이기 때문에 원단 중간에서 막 시작을 했지만 원단 가장자리부터 끝에부터 시작할 때 원단이 씹힌 경우 뭐 이런 경우 느끼셨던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원단 씹힘도 방지하고 이 뒷면 스티치도 중요하다 판단될 때 퀼트 쪽에서는, 그러니까 머신 퀼트 쪽에서는 어떻게 하냐, 짜투리 원단, 짜투리 원단을 준비하고 짜투리 원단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본 원단을 같이 대주는 거죠. 같이 박음질 되면 안 되겠죠? 적정 거리를 두고 본 원단 가면 대박음질 해주고 시작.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여긴 잘라주겠죠. 원단이 씹히는 경우는 이 끝에, 원단의 끝에가 보시면 원단의 끝에를 박으려고 하면 뒤에, 뒤 원단 뒤편으로 받쳐주는 힘이 없다 보니 눌리, 누-, 자연스럽게 눌려서 침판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원단이야 광목이기 때문에 좀 더 힘이 있겠지만 이렇게 부들부들한 원단 같은 경우는 더 처짐이 심하겠죠. 이러한 부분들을 짜투리 원단으로 같이 박음질 하다 보면, 하다 보면 여기서 받쳐주는 힘이 같이 발생하기 때문에 처짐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퀼터 분들은 요만한 요만한 바둑판 하나하나 박을 때도 짜투리 원단을 활용해서 하시게 되죠. 그리고 여기서 내가 원하는 대박음질을 했기 때문에 밑면도 깔끔하게 나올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어, 요런 짜투리 원단을 활용하는 방법도 한 가지 팁이므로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가정용 미싱 사절 기능이 있는 모델 밑실이 엉킨다는 부분에 대해서 어떤 부분이 문제인지, 그리고 진실인지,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에 대한 방법을 설명드렸는데요. 어, 이 영상을 참고해서 또 활용해 보셨으면 하고, 음, 평소 다른 뭐 궁금한 것들이 있거나 하시면 언제든 미싱 이야기를 문의 주시면 저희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